신년성회 다섯 번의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창조의 창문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창문까지 열어드렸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보고 싶은 얼굴들이 너무 많이 안 보여서 섭섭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어서 오늘 은혜해를 선포합니다. 은혜해. 혹은 영어로 하면 주빌리라고 말하기도 하고 혹은 희년이라고도 말합니다. 금년에 그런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공식적으로 메시아 대관식을 하시고 첫 번째 공식적인 설교를 시작하시게 될 때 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인용하시고 너희들 듣는 이 말씀이 오늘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삼 절은 인용하지 않으셨을까요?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배워야 될 내용은 성경 중심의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내용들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방법도 예언된 대로 동정녀 탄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탄생하실 예언 그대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탄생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을 예언한 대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세쯤 되어서 나타나서 사역하실 예언의 말씀 그대로 삼십 세가 되셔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의 근거지를 갈릴리 호수 그쪽을 둘 것을 구약성경에 예언이 되는데 그대로 본거지를 거기다 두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데 구약 성경에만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 되어서 오셔서 구세주가 되실 것을 사백오십육 번, 사오육 회를 예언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에 예언된 모든 말씀을 성취하였습니다. 특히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를 잘 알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삼십 세가 되셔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고 메시아로 공식적으로 대관식을 하는 장면인데 여기에 대해서 다니엘은 기도하다가 응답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부터 읽어드립니다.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이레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이 내용은 예수 이외에는 절대로 대입할 수 없고 절대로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속죄가 된다고 하는 귀중한 내용입니다. 죄가 완전히 다 끝나버리고 죄악이 속죄가 되고 끝나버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며 구약에 예언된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으심을 받으리라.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냐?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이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될 것이며 그리고 끊어져 없어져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이 부분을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The anointed one 하면 기름 부으심 받은 자입니다. Will be cut off. 그러니까 끊어져 버리게 될 것이며 여기에 조금 더 나옵니다. He will have nothing. 아무것도 갖지 않고 남기지 않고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될 거예요. 승천까지를 예언했습니다. 이 내용 요대로 역사에 예수님은 그 일들을 다 이루셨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중심이시며 예언된 그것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성경 공부에 열심히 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기에는 목수의 아들로 가난하게 사셨고 학교에 다니신 적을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회당이나 아니면 동네에서 가르치는 이 말씀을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셨는지 열두 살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 성에 올라갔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성인식을 다음 주에 우리 젊은이들은 스무 살에 성인식을 하는데 유대인들은 열두 살에 합니다. 열두 살에 올라가셨을 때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이 동행하는 줄로 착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하루 지난 다음에 얼싸덜싸 하다가 보니까 사라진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찾는데 삼 일 걸리지 않습니까? 이제 다시 올라가서 예루살렘 보니까 율법학자들, 요즘 말하면 신학 박사님들과 대화를 하는데 성경의 내용을 토론하고 그리고 어려운 걸 질문하는데 그들이 대답을 못하면 이런 말씀이 아닙니까 해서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열두 살인데 신학 박사들은 놀랄 만큼 성경 공부에 열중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본체가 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이시지만 얼마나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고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하셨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모든 이 인생을 서른 살까지 전부 준비하시고 바로 하나님 말씀에 딱 맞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메시아로 대관식을 하시면서도 이게 예언된 말씀을 그대로 찾아서 오늘 성경 본문을 공식적인 첫째 설교에서 텍스트로 딱 잡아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대로 출발하시고 사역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사백오십육 회나 기록된 그 내용들을 다 이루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데 신구약 성경을 통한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이 천오백십팔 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백오십육 번 기록된 내용대로 예수님 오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오시게 될 겁니다. 이건 이제 다니엘서를 보면은 이 징조를 다 예언을 해놨죠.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날 때부터 또 어린 시절 그리고 삼십 세 될 때까지 처음부터 말씀 중심으로 했는데 이제는 성령을 통하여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성경을 말씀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 구약시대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아니면 왕으로 출발할 때 기름 부음을 받는데 이것을 기름 부음 받았다는 말을 히브리 사람들은 바로 메사이아 혹은 메시아 이렇게 발음을 했습니다. 이것을 번역한 것이 그리스도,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다 하는 뜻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다음에는 그리스도 하면 구세주의 대명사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찾아서 읽으신 그 내용이 어떻게 이렇게 됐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일 절과 이 절에 나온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이 말씀을 찾아서 그대로 이렇게 읽으시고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희들이 보고 듣는 대로 이 말씀이 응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와서 하신 일이 바로 이런 일이다. 그 일이 뭐냐? 구체적으로 여기 성경에 나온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증거할 때 마음이 부자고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마음이 가난한 자, 겸손한 자, 깨어진 자, 예수님이 필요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 것처럼 여러분 금년에도 예수님의 은혜를 많이 받기를 원한다면 마음을 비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깨지기를 바랍니다. 상한 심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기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 기름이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금년에 회복의 해이기 때문에, 은혜의 해이기 때문에, 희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들이라도 여러분 발목을 붙잡고 쇠고랑을 차게 하고 그리고 모든 이 사슬로 매어진 것들이 하나씩 다 끊어져 버리게 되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의 사슬이 끊어질지어다. 저주의 사슬이 끊어질지어다. 유전병이 다 물러갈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더러운 이 줄들이 딱딱 끊어져 버리고 흉악한 결박들이 다 풀어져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사슬에 매여 은혜 안에 살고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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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옛날에 맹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눈먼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으라 해서 치료를 해준다는 여러 가지 역사가 나오는데 우리 영적으로 눈먼 것들이 다 벗어져서 사도 바울이 눈에서 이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면서 막 보여지게 된 것처럼 영의 세계가 펼쳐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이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두운 것만 보지 말고 밝은 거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보이지 않던 세계가 보이기를 바랍니다. 천국이 보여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보내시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사슬에 매이지도 아니하고 맹인도 아닌데 무엇인가 눌렸습니다. 가위에 눌리고 짐에 눌리고 사명에 눌리고 애들한테 눌리고 돈 꾼 것 때문에 빚 때문에 눌리고 근심에 눌리고 걱정에 눌리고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가닥불이 생겨가지고 눌리고 머리 뒷꼭지까지 땡기고 잠 못 자고 신경질 뻗치고 이런 눌림에서 자유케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님은 성도들의 어깨를 무겁게 만들고 뒷줄기를 땡기게 하는 악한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하려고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성령으로 역사하시던 그 예수님께서 이제 은혜의 해를 선포하러 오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은혜의 해가 뭐 어떻게 계산합니까?
도대체 언제가 은혜의 해입니까? 안식년 제도를 알아야 은혜의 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안식년이 또 언제부터 시작됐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 대 만에 사백여 년 지난 다음에 애굽에서 훈련시켜서 끌어올리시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해방을 시켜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광야에서 철저하게 받았습니다. 그래도 불순종하는 사람 다 늙어서 죽어버리게 만들고 전쟁에서 죽어버리게 만들고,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서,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과 칠 년 동안 전쟁하고, 그리고 분배가 끝나게 됩니다. 그 해로부터 시작해서 이 해로부터 시작해서 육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칠 년째가 되면 쉬게 하라. 이 해를 면제년 혹은 안식년이라고 말합니다. 땅도 쉬고 종도 쉬고 주인도 쉬고 다 쉬게 하라. 안식일과 같은 개념이죠. 일주일의 하루를 안식하는 것처럼 칠 년째가 되는 해는 다 안식하게 합니다. 이 칠 년을 일곱 번 가게 하라. 그러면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년입니다. 이 해는 안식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안식년이라고 말하지 말고 희년 혹은 은혜의 해, 이 히브리 말로 하면 요벨의 해가 되게 하라. 이 두 번째 더블 안식년 되는 해를 우리는 Jubilee, 희년이라고도 말하고 은혜의 해라고도 말하고 요벨의 해라고도 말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회복의 해라고도 말합니다. 그 내용은 알겠죠? 이제 오십 년에 한 번 들어가는 거. 그래서 안식년 때는 쉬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면제해주고 쉬게 하는 것이. 그러나 희년 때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원래 있던 상태로 모든 것들이 다 자유와 해방을 해서 돌아가게 합니다.
네.
땅 팔아먹은 것도 오십 년째가 되면 무조건 자기 땅으로 돌아갑니다. 사람 마누라 팔아먹은 것도 무조건 돌아갑니다. 종으로 팔아먹은 것도 모든 것들이 다 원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셨을 때 열두 지파에게 다 분배했습니다. 예루살렘 중심으로 해서 요셉 지파와 그 다음에 유다 지파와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베냐민 지파와 이렇게 해가지고 쫙 열두 개로 나눠놨는데, 이걸 잘 간직하는 지파도 있고 간직하는 집안도 있지만 살다 보면 오죽하고 오죽해서 답답해서 안 그러려고 그럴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결과적으로 바라보니까 팔아먹기도 하고 잡혀먹기도 하고 꾸기도 하고. 여러분 일본 땅에 와서 사실 때 참 얼마나 어렵게 삽니까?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우리 알잖아요. 나중에 뭐 잡힐 게 없어 나중에 패스포트도 잡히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있는 거 다 압니다. 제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모조리 다 알아요. 어떤 사람도 천황폐하고 비자 갖고 사는 사람이 있는 것까지도 제, 제가 다 압니다. 삼십일 년을 산 사람이에요. 모조리 다 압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오직 희망은 뭐냐면 오십 년 만에 돌아오는 희년만 되면 아무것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자유와 해방을 주니까 그날만 기다리는 겁니다. 그날이 되면 해방, 해방, 흙 다시 만져보자.
아멘.
바닷물도 춤을 춘다. 에? 똑같은 것 같이 보이는데 해방이 선포되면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자유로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마치 홍콩이 더블 희년을 받은 것처럼 백 년 만에 딱 돌아가자 중국에서 제일 먼저 경제적인 축복을 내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의 근원이 됩니다. 아멘. 그래 땅들을 전부 다 자기 본 주인에게 다 돌려주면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금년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건 반드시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유일한 분이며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이 희년을 선포한 내용은 구약시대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식년부터 출발해서 이제 희년을 수백 번 지나갔지 않았겠습니까? 오십 년 만에 한 번씩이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맞춰서 딱 이 땅에 오셔서 이제는 오십 년 만에 한 번씩 안식년을 선포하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내가 아버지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와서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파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다 해방을 시키는 이 은혜의 해를 내가 선포하는데 지금부터 예수께서는 영원한 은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매년 매일 언제나 은혜의 해가 되게 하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부터 시작해서 누구에게 묶였든지 눌렸든지 그냥 자유입니다. 눈 감은 사람 떠라 하고 끝납니다. 곰배팔이 돼가지고 삐뚤어진 사람 펴라 하면 펴지는 겁니다. 앉은뱅이 뭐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는 겁니다. 죄인을 향하여 네 죄가 사하여 졌도다 하면 되는 겁니다. 그대로 해방을 선포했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구약시대에 이 은혜의 희년 이것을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셔서 할 것을 예표하는 코피이고 그리고 그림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우리의 종되었던 거 아니면 병들었던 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죄의 사슬까지도 주님께서는 해방시켜 주신다 그 말이죠.
아멘.
바울은 이것을 깨닫고 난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이 역사는 계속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 메시지를 들고 이제는 나가야 될 겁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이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말씀의 본체 되신 그분께서 말씀으로 삼십 년을 준비해서 삼 년 반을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역사를 이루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삼 년 반 동안 가리키고 난 다음에 얘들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 말씀이 임하기까지는 너희들 나가면 안 된다. 예수님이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를 하시는데 니들이 그냥 나가면 되겠냐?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받지 않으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없다는 내용이죠. 금년에 하나님 앞에 우리 부르짖어 기도하고 출발합니다. 하나님, 이제 모든 창조의 문서부터 다섯 개의 문을 그냥 오중으로 된 문들을 다 열어주셨사오니 우리가 그것을 통과하여 이제 은혜를 선포하러 갑니다. 저희들이 나가는 곳곳마다 예수님 때 일어났던 그 기적이 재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이 성전에 들어올 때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을 진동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이 가득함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용광로가 되어서 들어오는 사람마다 다 그냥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고 출발하면 좋겠습니다. 금년은 틀림없이 여러분은 회복이 다가오게 될 겁니다. 첫사랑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가 회복될 것입니다. 찬양의 능력이 회복될 것입니다. 모든 축복도 회복이 될 것입니다. 십일조는 늘어나게 될 것이며 건축헌금 넘치게 될 것이며 하나님 은혜가 넘쳐서 날마다 구원받은 백성이 넘쳐서 이곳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전진하기를 원하는 분 아멘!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범에서 너희들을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안에서 변화된 우리들을 누가 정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특별 사면을 받고 해방받은 백성들이니 이제 은혜의 해를 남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아버지 하나님